네, 폐암 진단을 받은 환자입니다. 그래서 진단명에는 이렇게 이제 폐암으로 되어 있고, 질병분류 코드도 이제 보험에서 보상하는, 예, 그런 코드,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의 그 질병 분류 체계에서도 이제 암에 들어가는 그런 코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비고사항을 보면은 제일 기 원발성 폐선암, 폐에서 발생한 이제 암이고 우폐 하엽에서 이제 발생 위치까지 정확하게 기재가 돼 있고, 이 암의 종류는 이제 폐암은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선암으로 이제 확정이 된 내용입니다. 이 사례에 대한 문제점이 이제 이런 진단서나 이런 진료 확인서, 뭐 소견서 이런 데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암보험을 심사할 때는 그 암에서 그 보험에서 정한 암의 진단 확정 기준인 예, 병리검사 결과가 충족이 되는지 그 내용을 반드시 심사를 하게 되는데, 그러한 내용상의 이제 문제점이 있게 되면은 이제 그대로 뭐 보상 처리가 거절, 거절한다, 예, 이런 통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가입자의 반발이나 뭐 분쟁, 뭐 전문가 선임 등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이제 그 자료나, 예, 면책을 어, 판단한 그런 근거 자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마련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통보를 하는, 예, 그런 케이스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환자의 이제 병리진단 보고서를 보면 이 서류는 뭐 의사 선생님이 작성하는 게 아니고 그 담당 의사, 이 병리 의사 선생님이 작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이제 그 최종 병리 진단으로 나온 결과는 이제 폐선암이 예, 상피내암으로 이제 나왔다, 이런 소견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사는 뭐 이런 내용을, 이게 너무 단순한 내용이거든요. 물론 이제 일반 가입자분들한테는 어, 생소하고 어려운 내용일지 몰라도 이 암보험 심사를 하는 사람한테는 너무나도 간단하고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소견이 있는데 뭐 일 기 이상의 폐암으로 예, 진단된 내용이 없는데 예, 보험금을 당연히 일 기 이상의 폐암으로 예, 집행을 하지 않겠죠. 왜냐하면은 약관에서 정한 병리의사 진단 기준을 예, 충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런 사례들은 이런 근거 자료를 마련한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게 뭐 보상과 직원이 그냥 보면은 일 초 만에 이제 판단이 가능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거를 예, 의료자문까지 보내가지고 예, 이런 코드 이런 것들이 타당하지 않다, 이런 근거 자료를 마련한 다음에 이제 가입자한테 뭐 서류나 뭐 유선 뭐 이런 걸로 이제 안내를 하기 때문에 뭐 진단서만 믿고 계시면은 당연히 뭐 문제점에 대한 해결도 못하는 거고, 예, 제대로 된 대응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그런 것들이 보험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이 병리 진단 내용을 가지고 심사를 하고 그거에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막 많은 유형의 분쟁들이 발생을 해오고 있는데, 그 가입자 입장에서는 그냥 진단서만 있으면은 그 되는 것으로 이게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 예, 그런 적은 과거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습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진단서랑 이제 함께 제출해야 되는 그 병리 검사 결과가 내가 청구하는 그 보험금에 이제 그런 것들에 맞는지, 예, 이거를 서류를 접수하시기 전에 이제 검토를 반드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문제점이 있는 내용을 뭐 몇 가지 이제, 어, 입증으로 뭐 해결을 할 수 있는 사례도 있지만, 뭐 장기간 준비해야 되는 그런 사례도 있고, 뭐 사례에 따라서 여러 이제 하는 방식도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에 대한 뭐 시간적인 대비나 뭐 이런 것들이 뭐 방법 이런 것들을 그런 문제점 인지 상태에서는 얼마든지 이제 뭐 자유롭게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물이 이제 엎질러졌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뭐 맞진 않을 수도 있지만, 이런 문제점이 다 터지고 난 다음에 하는 것들은 이제 아무래도 좀 확률적으로도 좀 떨어지고, 이 보험사에서도 이런 근거 자료가 있는데 이거를 뭐 이런 것도 다 그냥 공짜로 하는 게 아니라 다 보험사에서도 상당한 비용을 들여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뭐 내용을 이거 몰라서 의료자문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진단명은 아까 뭐 병리검사 결과지에 작성돼 있었던 adenocarcinoma in situ 이렇게 나와서 폐선암이 이제 제자리암으로 나온 거고, 형태 분류 코드는 이 슬래시 이, 이게 이제 암일 때는 슬래시 삼과 육, 뭐 구 이렇게 나가는데, 이 슬래시 이는 이 제자리암이고 뭐 상피내암, 슬래시 일 같은 경우는 이제 행동양식 불명의 이제 신생물, 그러니까 뭐 보험에서는 경계성 종양이라고 하는 것이고, 이 슬래시 영은 양성입니다. 그러면은 이런 행동양식이 결정이 됐을 때 부여되는 코드도 다 규칙이 있는데, 이 제자리암이기 때문에 디 공공에서 공구 사이의 코드를 사용을 해야 되죠. 제자리암이기 때문에. 그래서 디 공이 점 이라는 코드가 나온 것은 이게 폐를 의미하는 예, 그런 코드입니다. 그래서 폐의 제자리 암종 이런 식으로 나왔고, 이 피티아이에스는 이게 이제 병리 병기상으로 이 상피내암, 그러니까 제자리암 병기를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일련의 이제 이런 과정들을 지금 보면은 뭐 진단서가 이렇게 나왔고 가입자는 이제 문제 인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병리검사 결과에서 떡하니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 이제 의사가 암이라고 했으니까 일기라고 뭐 적었으니까 그런 것들은 이 보험 분쟁에서는 뭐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다 뭐 이렇게 단정할 수는 없지만 중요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까지도 어 보면은 이제 의료자문 자료 이런 것들이 결론적으로 제자리암으로 변경이 되는 예, 그런 식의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폐선암 진단을 좀 받으셨다면은 가입, 그 청구를 하시기 전에 예, 문제가 될 내용이 있는지 예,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시고 뭐 확실한 검사 결과가 있으면은 뭐 과도하게 뭐 불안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건은 분쟁이 생기지 않습니다. 근데 폐선암 중에서 이렇게 이제 상피내암으로 나온, 진단서만 암으로 나온 이런 케이스들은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전문가 선임을 해서 예, 적극적으로 대응을 하는 것이 예, 좋은 그 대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